vJoy용 데모 앱을 만들었고요. 지금 요 vJoy 같은 경우에는 버튼만 지금 배치를 해놨는데 조이스틱 축이나 이제 hat 스위치 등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스위치, knob이나 뭐 어떤 거나 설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좌측에 지금 보시면 이제 master arm을 해놨고, 이렇게 AA 마스터, AG, 혹은 요쪽에는 autopilot이랑 뭐 이런 버튼을 해놨거든요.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. 그리고 더불어 풀심 같은 경우에 이제 view control을 할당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옆에 세워놓고 이렇게 보는 게 가능하겠죠. 그래서 뭐 어차피 조이스틱 버튼이기 때문에 뭐 이런 버튼을 해가지고 이런 것도 가능할 거예요. 지금 autopilot, 그래서 이런 버튼도 가능하고 view도 바꾸는 것도 가능하고 그렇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